다음 설명하는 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사만 오천보다 크고 사만 육천보다 작은 다섯 자리의 수를 구합니다. 먼저 다섯 자리부터 만들어 주고요. 자, 사만 오천보다 크고 사만 육천보다 작은 수라면 어떤 수이다? 사만 오천 얼마 얼마 얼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의 자리하고 천의 자리는 사하고 오가 될 거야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조건 한번 봅시다. 만의 자리 숫자와 천의 자리 숫자의 합은 일의 자리 숫자와 같다라고 합니다. 자, 방금 우리가 썼던 사하고 오가 만의 자리, 천의 자리였어요. 얘네 둘이 더한 것이 일의 자리가 된다 합니다. 즉 여기가 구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조건, 숫자 영이 두 개 있다라고 합니다. 마침 비어있는 자리가 이렇게 두 개 있다, 그죠? 그럼 이 자리의 숫자는 영, 영입니다. 따라서 설명하는 수는 사만 오천구라는 수입니다.